제 주변에 저보다 더 돈 걱정을 많이 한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내가 언제까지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런 걱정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것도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한 20살 초반? 이때부터 그런 걱정을 하면서 나중에 나이 들어서 막 늙고 몸도 병들고 이런데 몸으로 해야 될 일을 해야 되진 않을까 이런 걱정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어릴 때부터 저도 주식을 좀 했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회사일을 열심히 하는 거, 뭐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요즘 뭐 코인이나 옛날부터 전통적으로는 채권 투자 많이 했죠. 이런 것들도 있고 아니면 진짜 실물, 뭐 금이나 은. 근데 제가 집중했던 거는 결국에는 회사 일이었어요. 회사 일이 마이너스가 여기 이 모든 투자 중에서 마이너스가 제일 안 나는 그런 일이었거든요. 전 어렴풋이 알고 있었어요. 저희 부모님이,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태어나기 전에 이럴 때 주식도 하셨고 부동산 투자도 해보셨거든요. 근데 둘 다 잘 안 됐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렴풋이 아, 난 투자로는 돈을 못 벌 것 같아. 왜냐면 우리 부모님의 아들이니까. 제가 20살에 처음으로 주식 투자를 하게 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1년 동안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 열심히라는 거는 당연히 단타겠죠. 그때는 주변에 주식하는 사람도 거의 없었어요. 거의 없었고 제가 이제 주식을 했는데 결과로 보자면 1년 정도 하다가 안 좋은 결과를 내고 그리고 이제 주식을 접게 됩니다. 왜냐하면 뭐 그냥 결과가 안 좋은 걸 떠나서 그 시간 동안 제가 다른 일에 집중을 하지 못했어요. 제가 그 집중력이 너무 뛰어나서 다른 일을 못 하겠더라고요. 거기에 내 돈이 들어가 있고 그 등락이 계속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것만 붙잡고 살았던 그런 1 년이었거든요. 그때 제가 하는 일도 실력이 늘지 않고 그래서 '아, 이거는 내 미래를 봤을 때 좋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 이제 그만두게 됐어요. 그리고 막상 뭐 전 이제 금에 투자를 하고 싶었는데 그 투자라는 게 결국에는 여윳돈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 모아 놓은 돈으로 해야 되는데 저는 현생이 즐거운 것도 되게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항상 집을 얻었을 때 더 넓히고 이런 데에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뭐 남는 여윳돈도 없었고, 그리고 채권 같은 경우는 사실 채권 수익률 높지 않거든요. 한 5% 내외? 그 정도인데 재미없는 거죠. 그 정도의 수익률 가지고 내가 투자를 하기에는 리스크가 당연히 있으니까. 그리고 오르는 수익률도 높지 않고 이거는 보통 되게 돈이 많은 사람들이 하는 재테크였죠. 다행히도 제가 타고난 이 그림에 대한 실력이 있었고, 그리고 아까 주식에서 실패했지만 역으로 이게 제가 그림 그릴 때는 되게 좋은 되게 중요한 능력이었어요. 이 집중력. 회사 일에 집중하기가 되게 좋았죠.
그리고 제가 회사 일을 열심히 하자라고 생각한 순간부터 미친 듯이 할 때 생각보다 사람들이 열심히 안 하더라고요. 그전에 저도 이제 칼 출근하고 칼 퇴근했을 때는 몰랐던 그 열심히 할 때 보니까 남들이 그렇게 열심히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올라가기가 되게 쉬웠어요. 그래서 남들이 이제 사회생활 시작할 나이대쯤 25살, 6살 때쯤부터 저는 팀장도 했었죠. 제가 회사 일을 선택한 이유는 그 외주를 하게 되면 돈 버는 게 다거든요. 현금으로 들어오는 게 단데 회사라는 곳은 연봉도 받지만 인센티브라는 것도 있었고 그리고 회사에 주식이 있죠. 그 주식을 제가 처음으로 그 존재를 알았던 게 넥슨 다닐 때였는데 그때 팀장급들한테 회사의 주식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가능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때부터 미친 듯이 일을 하기 시작했죠. 결국에는 연봉으로 벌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고 이런 부가가치가 있지 않은 한 그때도 부동산은 다 비쌌거든요. 그래서 집 한 칸 마련하기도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저는 이제 연봉을 회사를 이제 이직을 할 때도 연봉을 먼저 제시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 연봉 1,000만 원 더 받아봤자 사실 얼마나 큰 돈이겠어요. 그것보다는 좀 기회를 만드는 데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 내가 그 회사에서 어떤 역할을 하면서 또 어떤 부가가치를 올릴 수 있는지 여기에 더 집중했기 때문에 연봉은 딱히 협상을 한 적은 없지만 그 연봉도 회사에서는 제일 많이 받고 다녔죠. 그게 생각보다 회사라는 공간에 경쟁률이 적어서 그렇게 저는 회사 일에 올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이제 20대 중후반부터 쭉 이어지는데 근데 그 중간중간에 어쨌든 열심히 저도 일은 하고 있지만 금융위기가 터지면서 바로 이제 주식이 반등했을 때가 있었어요. 그럴 때 주식을 올라타야 되나 이런 생각도 했었고 그리고 비트코인만 한참 막 그 당시에는 너무 핫해가지고 이거 안 하면 바보라고 할 정도로 그때도 막 너무 흔들렸고 그 이후도 사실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그렇게 주변에 돈 벌었다는 사람들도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때마다 이제 엉덩이가 들썩들썩 했는데 전 이미 어렸을 때 주식을 해봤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안 맞는 애라는 걸 알았고 부동산 같은 것도 마찬가지인 게 제 스스로 알았어요. 아, 난 재테크에는 재능이 없구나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부동산도 딱히 투자로 고려는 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집을 살 때 제가 집을 그렇다고 안 산 건 아니고 집을 살 때 적어도 5천만 원 이상 손해는 안 보겠다라는 집들을 골라 샀어요. 어차피 저는 실거주는 꼭 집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중에 나이 들어서도 월세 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실거주 1주택은 꼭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부동산을 구입을 했었는데 제가 최근에 하기엔 좀 오래됐죠. 한 6년 전? 이때쯤에 어쨌든 아파트의 분양에 당첨이 됐어요. 근데 가점은 당연히 안 돼가지고 추첨으로 됐는데 결국에는 이런 상황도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도 받고 그리고 외주도 하고 그리고 주식도 받고 주식도 잘 되고 이렇게 되면서 이제 나름 목돈을 모을 수 있었고 이 목돈을 바탕으로 집을 이제 분양을 받았던 거죠. 분양이 거의 이제 10억이었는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운이 좋다고 할 수 있겠지만 저는 사실 그때 이제 TV에 나오는 부동산 정책을 보고 아, 답이 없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집을 사야겠다. 그때 이제 집이 없었고 오피스텔만 하나 있었거든요. 그래서 집을 하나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봤던 아파트가 올림픽 선수 기자촌입니다. 여기를 봤었어요. 이때 매매가가 한 12억대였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제 집도 보고 계약을 하려던 찰나에 이 아파트가 당첨이 된 거거든요. 근데 이때 생각은 뭐였냐면 이 올림픽 선수 기자촌이 12억 정도 했잖아요. 그전엔 좀 더 쌌단 말이에요. 근데 오래된 아파트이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여기가 30평대였고 새로 분양받는 40평대에 9억 후반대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이게 나중에 잘못되더라도 손해를 크게 안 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분양가 정도는 나중에 또 유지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선택했는데 이게 제 주변 사람들은 이제 분양 받았으니까 운이 되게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 분양이 안 됐으면 이 선수 기자촌을 사서 지금 보면 매매가가 30억이 넘어가던데, 네, 이게 돈을 더 많이 벌었겠죠. 여기가 올공이 앞에 있어갖고 참 좋습니다. 제가 자주 갔었는데 여튼 이거랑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운이 또 안 좋은 거기도 하지만 또 운이 좋은 거일 수도 있고 뭐 그렇죠. 그러면서 자산을 차곡차곡 쌓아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중간에 주식을 더 안 해야겠다는 이유가 있었는데 그게 이제 30살 초반 때 제가 갖고 있던 그 넥슨 주식이 있었는데 그 넥슨이 일본에 상장을 했거든요. 그때 하루에 1억 이상 이렇게 등락을 하는 걸 보면서 회사 일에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하루 종일 그것만 보고 있고 기사 보고 있고 환율 걱정하고 있고, 예, 진짜 온 나라 걱정을 제가 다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때도 마찬가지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주식으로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에 내 정신 팔리니까 딴 걸 못 하겠다. 그런 판단을 했었죠. 그래서 지금도 코스피 되게 좋고 한데도 그래도 제가 굳이 안 들어가는 겁니다. 제가 전에 영상에 투자 안 한다 뭐 이런 영상을 올렸을 때 그때 많은 사람들이 뭐 ETF라도 넣어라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셨고 뭐 등등 투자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제가 그거 안 하려고 돈을 더 모았어요. 나름 이제 은퇴자금 계산할 때 그런 거 다 감안해서 물가 상승률이랑 다 감안해가지고 그렇게 모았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괜찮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제 회사 일 하는 거에 좀 더, 그러니까 이 근로소득이죠. 근로소득에 플러스 이 근로소득에 따라오는 부가가치인데 제가 이거를 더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이제 돈 번 사람들이 각자 나름의 성공 방식들이 있어요.
뭐 장사를 해서 잘 된 사람도 있고 사업을 해서 잘 된 사람도 있고 저처럼 그냥 직장 다니면서 평범하니까 저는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 다 잘 된 방법이 있겠죠. 아마 그렇게 성공하신 분들은 다 각자의 방법이 옳다라고 말씀을 하실 거예요. 저도 그러고 있으니까. 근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가 왜 이렇게 선택을 했냐면, 물론 저는 투자에 안 맞는 얘기도 했지만 모든 투자는 리스크가 있거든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뭐 자산 투자 같은 이 모든 것들은 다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이나 코인이나 이런 차트 보면 뭐 그러니까 뭐 10년 전에 이랬고 이 수치가 이 정도였고 지금은 이렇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 중간에 보면은 등락이 엄청 있거든요. 누군가는 그걸로 돈을 벌었고 누군가는 돈을 잃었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게 내가 될 수 있는 거지. 저는 이런 이제 제 인생 한 번 사는 건데 이런 무리한 제가 느낄 때 무리한 투자를 하는 거는 전 제 인생이 너무 소중했어요. 그런 리스크를 감당할 자신은 없는데 대신에 절대 마이너스가 날 일이 없는 회사 일에 좀 집중했던 거죠. 제 주변에 어쨌든 돈 벌었다는 사람도 많지만 반대로 완전히 날린 사람도 많거든요. 그런 거 잘 보시고 너무 이렇게 장밋빛만 보지 마시고 그렇게 투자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최근에 뭐 집값이 좀 하향 안정화돼야 된다라는 그런 영상을 좀 올리기도 했는데, 사실 보면 그 집만 빼놓고는 먹고 살만 하거든요. 집이 원체 비싸가지고 집을 하나 살려고 그러다 보니까 생활이 팍팍해지는 게 있는데, 집값만 아니면 정말 뭐 물가나 이런 것들도 살만하다. 소고기 안 먹으면 돼지고기 먹으면 되고. 근데 이제 이런 부동산이나 이런 걸로 돈을 벌었다는 사람이 나오니 나도 뭔가 뒤처지는 것 같고, 그러다 보면 무리한 대출 땡기게 되고, 제가 또 이제 그 어렸을 때 부동산으로 망한 형들도 많이 있었거든요, 주변에. 진짜 그 세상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그래서 요즘 드는 생각은 집값만 좀 잡히면 어느 정도 그래도 먹고 살 만한 세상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제 주변에도 사실 자가 보유자가 더 많아요. 그리고 그런 분들이 제 영상을 듣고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그런 것 때문이죠. 저도 또 1주택이에요. 지금 집 짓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게 맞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투자 관련된 것들 보면 이거 몰빵하는 사람 진짜 많거든요. 근데 진짜 인생을 소중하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무리한 투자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름 물가는 먹고 살만하니까 부동산 값만 좀 안정화되면 참 좋겠고, 생각보다 회사라는 곳이 열심히 한 사람들이 적어서 충분히 경쟁해 볼 만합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학교 성적으로 경쟁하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보다 훨씬 쉬웠어요. 한번 그것도 나름 도전해 보시면 나름 재밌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너무 큰 리스크를 안고 인생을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